예, 고린도전서 1장입니다. 우리 18절부터 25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8절부터 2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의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에게는 꺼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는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복음은 뭐냐면, 복음은 우리 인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기쁜 소식이 바로 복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문제가 무슨 문제입니까? 인간의 문제가 사실은 마귀의 문제고, 그 마귀는 다른 걸 통해서 역사하지 않고 죄를 통해서 역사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뭐가 죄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하나님 형상대로 만드시고 이 만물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러면 나라고 하는 존재와 만물이라고 하는 존재가 있는데, 그 나와 만물 사이에 사실은 누구를 통하여? 히브리서 우리 1장 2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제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 고린도전서 13장에 있는 말씀처럼 전에는 내가 부분적으로 예언했고, 그렇죠? 부분적으로 보았지만 이제는 내가 온전하게, 그러니까 만물과 나 사이에 무엇을 통해 가야지만 우리가 온전해질 수 있다면, 물질이든 사람이든 현실이든 우리의 낮고 높음이든, 뭐 서울대학교를 나왔냐 지방대를 나왔냐, 그 사람의 출신은 어디냐, 이것들이 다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기점이 되지만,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우리는 누굴 통하여 이 땅을 살아가냐면 우리는 아들을 통하여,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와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들은 지혜를 구하지만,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준은 뭐냐면 십자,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내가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처럼, 우리는 이 땅의 문제가 마귀 문제고 죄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것을 무엇을 통과할 때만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면 아들을 통과할 때만 저와 여러분들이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구약 전체가 사실은 뭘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창세기 3장 15절 원시복음 아닙니까? 여자의 후손이 오셔서 누구의 머리를 박살내실 거냐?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실 것이다. 근데 무엇을 통해서요? 발꿈치가 상함으로 말미암아. 공통분모가 뭐죠? 십자가입니까? 또 출애굽기 3장 18절도 애굽에서 나오는 유일한 길이 희생제사인 거예요. 희생제사도 십자가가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사야 7장 14절 임마누엘이에요. 그 임마누엘도 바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니까 누군가는 사람의 몸을 이 땅에 입고 이 땅에 오셔요. 그 이유가 뭐냐? 십자가 때문에. 그러니까 복음의 공통분모가 십자가라는 거예요, 사실은요. 그래서 창세기 1장부터 우리가 지금 창세기 50장까지 왔지만 성경 전체는 무엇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 십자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창세기 1장도 예수 그리스도를 기점으로 해서 뭐와 뭐가 나뉘더라는 거예요. 낮과 밤이 나뉘더라는 거예요. 근데 아시겠지만 발광체는 넷째 날 만드셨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빛은 요한복음이 말했잖아요. 빛이 계시다. 예, 말씀이 계시고 하나님이 계시고 창조주가 계시는데 그분이 빛이다. 생명이고 빛이다. 근데 어둠에 깨달아요, 못 깨달아요? 어둠에 깨달지 못해요. 그 상태가 바로 밤과 낮의 상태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십자가 깨달아지기 전까지는 여러분 이 땅은 우리는 밤으로 살아야 돼요. 근데 십자가가 깨달아지고 나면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는 밝은 낮으로 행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이래요. 우리 교회든 인간관계든지요. 이 십자가로 보면 뭐든지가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십자가를 통과하면 밤에서 낮으로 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십자가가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영원히 밤이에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인간관계 절대로 극복 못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십자가를 통과해야 돼요. 둘째 날 뭘 만드셨어요? 둘째 날은 궁창을 중심으로 해서 위하늘과 아래 하늘이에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뭐죠? 또 하나 셋째 날에는요, 물과 뭍을 나누셨어요. 이게 성경 전체 얘기예요. 십자가를 중심으로 해서 낮과 밤을 만드셨고, 십자가를 중심으로 해서 가짜와 진짜를 나누셨어요. 십자가를 기준으로 해서 저주와 구원을 나누셨어요. 그 다음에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은 넷째 날 그 빛의 발광체인 내용물들을 담으셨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하늘에는 새와 바다에는 물고기와 땅에는 짐승과 그렇게 만드셨고요. 그 다음에 드디어 하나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드셔서 그 내용물을 집어넣으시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 이야기가 똑같아요. 요한복음에도 똑같아요. 요한복음에도 빛이 있는데 어둠이 깨달지 못하더라. 근데 누가 있어요? 요한이라는 자가 있어요. 이 요한은 빛은 아니에요. 누구예요? 빛에 대하여 증언하는 자예요. 저와 여러분들이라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뭐라고 써 있어요? 이튿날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렇죠? 궁창을 중심으로 해서 위에 물, 아랫물이 나눠져 있는 거죠. 근데 또 뭐라 그래요? 이튿날 또 뭐라 그래요? 요한의 제자가 누구에게로 왔어요? 예수의 제자로 왔어요. 심판에서 뭘로 넘어오는 거예요?
오는 거예요. 이게 내게 똑같아요. 이튿날, 이튿날, 셋째 날이에요. 그 다음에 이튿날 어떤 응답이 있어요? 12제자가 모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창세기 1장과 요한복음 1장이 똑같은 내용인 거예요. 이것만 똑같은 게 아니라 성막도 똑같은 내용인 거예요. 성막도 들어가면 제일 먼저 빛의 역사인 번제단이 있어요. 그 다음에 뭐가 있죠? 물두멍, 궁창의 역할을 했던 물두멍의 역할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안에 들어가면 뭐가 있는 거예요? 뭇과 뭇으로 나눠지는 성소와 지성소 역할이 있는 거예요. 또 그 안에 들어가면 또 똑같은 내용들이 계속 반복돼서 나오는 거예요. 예. 그 응답을 가지고 정말로 걸어갔어요. 그게 뭐죠? 예. 불기둥, 구름기둥 똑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성경 전체는 십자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야곱을 지금 공부했잖아요. 오랜 시간 동안 야곱을 공부했어요. 태어날 때 뭘로 태어났어요? 발꿈치를 붙잡은 자로, 도둑으로, 강도로 태어났어요. 마귀에 붙잡혀져 있었다고요. 죄에 붙잡혀져 있었다고. 태어날 때부터 죄였어요. 누구도 이겨먹는 자예요. 아버지도 이겨먹고 형들도 이겨먹고 심지어 누구도 이겨먹는 거예요. 삼촌은 문제도 안 되죠. 심지어는 하나님도 이겨먹는 자예요. 그래서 이스라엘로 하나님 바꾸신 거예요. 근데 그 이스라엘을 하나님 환도뼈를 치심으로 말미암아, 이 환도뼈의 뜻이, 원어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씨를 담는 주물, 씨를 담는 주물. 그럼 환도뼈를 쳤다는 얘기는 씨, 후손, 제라, 후손. 우리의 후손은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예수를 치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 것이죠? 거기서 살아나는 역사가 바로 이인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누구를 축복해요? 바로를 축복해요. 바라크, 축복이라는 복을 준다라는 말은 복에 있는 자가 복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야, 너 누군데 나한테 복을 줄 수 있느냐? 네 나이가 몇인데 나한테 복을 줄 수 있느냐? 그때 야곱이 뭐라 그래요? 내가 험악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환도뿐만이 아니라 내 인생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함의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에 있는 말씀처럼 지팡이를 의지하여 축복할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권세와 권능은 어디서부터 오는 것이죠? 십자가를 통해서 오는 거예요. 그렇게 나누신 거예요. 빛과 어둠을 나누신 십자가, 가짜와 진짜를 나누신 십자가, 저주와 구원을 나누신 십자가. 그 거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만물이라고 하는 응답들을 채워넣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경제에 이유 있는 경제를 채워넣기 시작하시는 거고, 이유 있는 사람과의 만남을 채워넣으시는 거예요. 우리 형원이 결혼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그 관계는 이유 있는 관계가 돼야 돼요. 이 며느리 하나 얻는다가 아니라 이 며느리가 제자가 돼야 돼요. 형원이가 제자가 돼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 청년들 제자가 돼야 돼요. 정말로 기도하면서 정말로 우리가 어떤 관계인지 이 십자가를 통과해야지만이 어둠이 빛으로 나올 수 있고요. 가짜가 진짜가 될 수 있고요. 십자가를 통과해야지만이 저주가 뭘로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생명을 잉태할 수 있는 뭇으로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물은 내라, 뭇은 내라, 하늘은 하늘의 새를 내라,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렇게 저주에서 나와야지 빛으로 나오고 진리로 나오고 그 다음에 뭇으로 나와야지 거기서부터 뭐가 시작되는 거예요?
생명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때 경제가 진짜 경제가 되어지고, 그때 관계가 진짜 관계가 되어지고, 할렐루야. 그때 가족이든, 예, 인간관계든 그게 모든 것이 진짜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십자가가 정말로 마귀를 볼 수 있다면, 죄를 볼 수 있다면 십자가 외에는 다른 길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은혜교회가 십자가를 통해서 이렇게 저주에서 생명으로 나가는 이 영적인 십자가의 원리, 이 십자가의 원리를 붙잡고 우리는 나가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뭐 해야 될까요? 그러면요, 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 쪼개는 역할들을 계속 해야 돼요. 나누는 역할을 계속 해야 돼요. 십자가를 통해서 밤을 쪼개야 돼요. 할렐루야. 십자가를 통해서 정말로 가짜와 진짜를 나눠야 돼요. 십자가를 통해서 저주와 축복을 나눠야 돼요. 이게 우리가 나가야 될 여정인 거예요. 예, 불기둥 구름기둥 기준이 되어져 가지고 언약궤를 붙잡고 나갔어요. 그 언약궤는 이스라엘의 죄를 담은 그릇 아닙니까? 그게 성전도 될 수도 있고요. 그게 언약이라고요, 여러분들. 지금 우리 이 교회는 저와 여러분들의 언약궤이자 성전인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하나님의 여정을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앞에 때로는 홍해바다가 왔어요. 근데 갑자기 불기둥, 구름기둥이 내 뒤로 옮겨지기 시작하시고, 할렐루야. 그렇게 하나님 빛의 역할을, 그렇게 하나님 물의 역할을, 그렇게 바다를 가르시고 궁창을 때리셔서 정말로 십자가의 그 비밀로 말미암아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 그래서 우리를 가나안 때까지 이끌어 가시는 역사, 광야의 역사, 예, 성전의 역사, 다 똑같은 이 십자가 복음의 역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번 주 간단 말씀이 뭐였죠? 많이 있지만 혹시가 하나님으로 바뀌어야 돼요. 우리 자아가 갖고 있는 혹시가 뭘로 바뀌어야 돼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바뀌어지는 역사가 임해야 돼요. 그러면 그 혹시를 깨뜨릴 수 있는 게 뭐죠? 혹시를 깨뜨릴 수 있는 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우리 자아가, 이 자아가 하나님을 통하여, 아들을 통하여, 그렇죠? 그의 사랑을 통과하여 만물을 보지 못하게 만들고, 내 자아가 하나님 없이 바로 만물로 나가려고 하는 것, 이게 바로 죄예요. 하나님을 통과하면 그것은 축복이 되어주고요, 그 역사가 되어지는 거예요. 예, 며느리가 내가 개인적으로 내 자신이 며느리를 통과해버리면 이 며느리가 왜 며느리가 나한테 이렇게 행동하지? 왜 며느리가 이렇게 말을 하지? 이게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아들을 통과해버리면 그 며느리가 뭐가 되는 거예요? 제자가 되어지는 것이고, 그 며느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하나님의 가정이 되어지는 축복이 있게 되겠죠. 경제도 마찬가지고.
경제가 내가 바로 하나님 없이 바로 경제로 나가, 이 자아가 혹시 경제로 나가버리면 이 물질이 나를 붙잡기 시작해요. 물질이 주가 되기 시작해요. 그럼 물질에 묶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밤이 되는 거예요. 저주가 되는 거예요. 가짜가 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물질이 그리스도를 통과해버리면, 나와 이 물질 관계를 아들을 통과해 나간다면, 십자가를 통과해 나간다면 이 물질이 세계복음화를 이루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주고, 할렐루야, 제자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는 축복의 통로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전체는 다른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십자가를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십자가를 통과할 때 유월절이든 언약궤든 휘장이든 짐승이든 물이든 절기든 제사든 성전이든 십자가를 통과할 때 비로소 온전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신약에 오니까요, 신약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신약도 주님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시작하신 거예요. 예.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내가 하는 일도 너희가 하게 될 거라고, 나보다 더 큰 일도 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그 예수가 돼서 이 땅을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되어져서 그렇게 십자가 부활의 여정을 걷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렇게 구원이 임하는 것이죠. 예, 구원이 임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절에 보니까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도 문제가 있다면, 인간관계가 있다면, 이게 옛날엔 죄와 사망의 법이었거든요. 그리스도 십자가 있기 전에는 죄와 사망의 법이었어요. 그런데 십자가를 통과하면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돼버리는 거예요. 똑같은 율법인데 이 율법이 누구는 생명의 성령의 법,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몽환 선생이 되어져요. 근데 누구에게는 그것이 나를 혹시로 묶어버리는, 자아로 묶어버리는 사단의 통로가 돼버리는 거예요. 생명의 성령의 법에 역사하는 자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구원이 뭡니까? 골로새서 1장 13절에 정말 흑암의 나라에서 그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우리를 옮기는 거예요. 이렇게 옮긴다니까요. 십자가는 우리를 옮기는 거예요. 그렇죠? 가짜의 진짜로 옮기는 거예요. 네. 이렇게 먼저 강한 자를 결박받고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나라의 세간으로 옮기시는 거예요. 일곱 족 속에서, 일곱 귀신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로, 하나님 나라의 아들들로 저와 여러분들을 옮기는 거예요. 평생 죽음에 묶여서 종노릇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어디로 옮기는 거예요? 예? 이제는 자유할 수 있는 자들로, 죽음을 통하여 자유할 수 있는 아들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풀어놓아 다니게 하시는 거예요. 에베소 2장 1절부터 3절에 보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였어요. 세상 풍조, 공중권세 붙잡혀 있었어요. 마음과 육체가 원하는 것을 하여 평생 종노릇하는 자들이었어요. 진노의 자녀였어요. 죽을 수밖에. 이게 똑같아요. 창세기 1장과 똑같은 내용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우리를 죄와 허물로부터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어요. 이 구원의 모습이에요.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어요. 십자가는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그 공중권세와 마음과 육체, 자아에 묶여져 있는 그 진노로부터 우리 끄집어내는 거예요. 살리는 거예요, 십자가는. 그리고 어디 앉으시는 거예요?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으신 것이라 하면서 또 함께 앉으시니, 어디 앉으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보좌 우편에 앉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구원은 뭐냐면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죄로부터 끄집어내오는 거예요. 그리고 앉으시는 거예요. 예수와 함께 그 자리에 앉으시는 거예요. 이 시대 예수로 살아가도록, 이 시대 그리스도로 살아가도록 그 자리에 앉으시는 거예요. 맏아들의 자리 옆에 형제들의 자리로 우리를 <clears throat> 이렇게 살리셨고 일으키시고 앉으시는 거예요. 이게 구원의 모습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셔야 돼요. 일으키셔야 돼요. 그리고 그 보좌 우편에 우리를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으시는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죽음으로부터 나오십시오. 할렐루야. 주님과 함께 연합을 이루십시오. 그리고 주님이 나타나는 그 자리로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너무나 중요하죠. 그때 우리에게 뭐가 임합니까? 이제 정말로 이제 나오면, 십자가를 통과하면 저와 여러분들 이제는 누구의 권능을 입는 거예요? 성령의 권능을 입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6절 16절 17절에 보니까 성령께서 내주 인도 역사하세요. 할렐루야. 로마서 8장 아까도 말씀드렸죠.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성령께서 세밀하게 인도하세요. 사도행전 1장 8절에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며, 그러면서 예루살렘 율법이잖아요. 온 유대 전통이잖아요. 사마리아 종교잖아요. 이걸 넘어서기 시작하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넘어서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성령의 충만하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길 축원드립니다. 또 돌아가요. 마태복음 12장에 보니까 성령의 힘입어 귀신이 떠나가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이미 뭐라고요? 임하였느니라. 성령이 오시는 거예요. 성령의 권능으로 오시는 거예요. 십자가를 통과하면 이제 성령께서 우리를 보증하시고, 성령께서 내주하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계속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어지고, 할렐루야. 아멘. 그 응답과 은혜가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자, 십자가와 함께 동일하게 우리에게 오는 역사가 뭘까요? 함께 일으키시고 살리시고 앉히셨어요. 부활의 축복이죠. 그렇죠? 오늘도 부활의 축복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주님은 부활의 주님이세요. 십자가의 주님이시지만 부활의 주님이세요. 부활이라면 말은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의 완전한 승리의 얼굴인 거예요. 우리의 승리의 보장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 다음에 이 말을 가질 수가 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게 뭐죠? 날마다 날마다를 가질 수 있는 보증이 되는 거예요. 부활했다는 얘기는 지금 살아서 동일하게 역사하고 있다는 증거인 거예요. 창세기 1장, 요한복음 1장, 계시록에 있는 말씀, 이 모든 말씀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그 모든 말씀이 날마다 오늘 속에서 동일하게 재현되도록 지금도 일하시는 주님이 바로 부활의 주님인 줄 믿습니다. 계시록 2장 1절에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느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일곱 촛대와 일곱 별, 교회들을 말하고 성도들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를 누가 거느리고 계신다고요? 부활의 주님이 거느리고 계세요. 주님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가 영으로는 하나님을 입고 육으로는 저와 여러분들을 입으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복음 10장 30절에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 조금 더 부족함이 없이 하나님이 지금 임재하고 계신, 오늘 호렙산 되시고 모리아산 되시고요, 오늘 정말로 감람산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12제자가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이 임할 때 그 십자가 부활의 주님이 우리 심령과 마음에 임했던 것처럼 오늘 복음이 복음되어져 가는 하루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부활의 능력을 누리십시오. 빌립보서 2장 6절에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 그가 십자가 낮아졌을 때 모든 무릎이 무릎을 꿇고 모든 입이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주라고 시인하기 시작했어요. 오늘 이 증거를 얻는 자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지금도 역사하시는 날입니다. 주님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기적의 날입니다. 날마다 응답의 날입니다. 날마다 말씀 성취의 날입니다. 날마다 증거의 날입니다. 날마다 완성의 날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마태복음 28장 20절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권세의 권세, 저와 여러분들의 이 권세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믿는 자에게는 뭐라고 했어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이 엄청난 권세를 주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3장 6절 7절에 보니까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권세를 사용하십시오. 우리에게는 권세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권세를 사용하지 않으니까 우리가 익숙치 못하고 둔해지는지도 몰라요. 여러분 권세를 사용하십시오. 예, 권세를 사용하십시오. 전화를 붙들고도 사용할 수 있고요. 예, 대상자가 앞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권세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 권세를 사용하십시오. 사도행전 16장에 보니까요, 16절 18절에 보니까 그 권세를 사용했을 때 바울팀이 악신이 떠나갔다고 성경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103편 20절 22절에 말씀을 수종 들고 말씀을 행하는 천군 천사여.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은 이렇게 완벽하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수종드는 천군 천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아멘. 오늘 18만 5천 명을 무찌르는 무릎의 사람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싸우지 않고도 이긴다니까요. 싸우지 않고도 우리의 무릎이 18만 5천 명을 이길 수 있는 열왕기하 정말로 19장의 말씀처럼 오늘 히스기야의 기도에 믿음으로 나가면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고 하늘문을 여시는 응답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권세를 사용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이 십자가부터 우리가 이 권세를 사용하는 이 자리까지 나오게 되면 자동적으로 저와 여러분들 뭐가 되냐면 이제 증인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계시록 결론이 뭡니까? 14만 4천이 누구라고 말하고 있냐면 두 증인, 증거를 가진 자가 두 증인이죠. 저와 여러분들 증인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증인이요. 증인은 본 것, 체험한 것, 깨달은 것을 말하는 자가 증인인 줄 믿습니다. 네, 증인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나의 목자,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어떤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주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을 말할 수 있는 증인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 그것을 보고 듣고 가진 자가 증인인 줄 믿습니다. 계시록의 결론이 그거예요. 증인이 뭐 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찬양하다는 거예요. 뭘 가지고요? 새 노래를 가지고, 새 증거를 가지고, 새 응답을 가지고. 아멘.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그 기도가 하나님 나라에 올라갈 때 금향로에 담겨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제 그 기도가 누구의 기도와 섞이는 거예요? 주님의 향연과 섞이는 거예요. 예, 주님의 기도와 섞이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 올라갔을 때는 그 기도가 누구의 기도가 되는 거예요? 주님의 중보가 되는 거예요. 쏟아질 때는요, 그것이 심판이 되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엄청난 축복과 응답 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복음을 조금만 이해하고 이 십자가, 부활, 성령의 권세와 권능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쓰임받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성경 전체는 그 십자가를 기준으로 해서 밤과 낮도 나누셨고요. 십자가를 기준으로 해서 가짜와 진짜를 나누셨고요. 십자가를 기준으로 해서 정말로 저주와 축복을 나누셨습니다. 그 주인공으로 살았던 사람이 야곱이었습니다. 저주입니까? 문제였습니까? 나중에 지나니까 그게 바로 엇바꾼 복음이 된 거예요. 나는 영원한 죄인이었는데, 죽을 수밖에 없는 자고, 나는 아무 가능성 없는데, 그랬던 나가 복음에 깨달아지고 복음에 증거되어지는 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빨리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십자가의 도가 우리 안에 이루어져요. 할렐루야. 그래서 내 안에 나를 발목 붙잡고 있던 혹시의 자아, 그 혹시에 반응하고 있던 이 자아의 것들이 오늘 깨뜨려져야 돼요. 그리고 그 만물과 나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재하셔야 돼요. 권능으로, 십자가의 권능으로, 부활의 증거로 임하셔야 돼요. 그럴 때 우리 삶이 온전해지는 축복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상처로, 과거로, 내 경험으로, 내 지식으로 아니라 십자가로, 할렐루야, 부활로, 권세와 권능과 성령의 역사로 오늘 우리가 살아갈 수만 있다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저주가 아니라, 재앙이 아니라, 진노가 아니라 축복의 정말로 행진이 되어지는 귀한 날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약이 성취되어지는 축복의 하루가 되도록 역사해 주시고 오늘도 십자가 언약을 붙잡고 믿음으로 도전할 때 능히 승리할 수밖에 없는 축복된 하루가 되어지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